안녕하세요. 오늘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달팽이 히터입니다. 달팽이 히터라고 불리는 이유는 동그랗게 말려져 있는 모양이 달팽이 모양과 비슷하다고 해서 달팽이히터 또는 돼지꼬리처럼 말려져 있어서 돼지꼬리 히터라고도 합니다. 달팽이 히터의 가장 기본적인 모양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세 바퀴가 감겨져 있고 전기를 연결할 수 있는 단자 부분이 꺾여져서 올라와 있으며 단자와 단자 거리는 약 50mm 정도가 됩니다. 사용 환경과 탱크의 모양에 따라서 단자 거리가 50mm도 될 수가 있고 90mm 또는 단자를 꺾지 않고 일자로 빼서 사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일자로 뺀 이유는 좁은 공간 안에 히터를 끼워 넣고 사용하실 수 있도록 일자로 모양이 되어 있습니다. 기본적으로는 220V, 380V, 2kW, 3kW가 가장 많이 사용을 하시고요. 사양에 따라서 4kW, 5kW까지도 제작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달팽이 히터의 가장 큰 특징은 물 안에 들어가서 이 발열면이 물 안으로 들어가서 물을 데워주는 역할을 하는 거고요. 전기를 연결하는 이 부분은 물 바깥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탱크 밖으로 끼워서 뺀 후에 테프론 와샤가 있어서 테프론 와샤를 넣고 너트를 조여주면서 밀착을 시켜서 물이 새지 않도록 방수 역할을 해주게 됩니다. 그래서 물이 새지 않는 환경으로 작업이 가능하게 되어 있습니다. 220V, 2kW와 3kW가 가장 많이 사용이 되지만 용량을 더 낮추거나 더 높일 수도 있습니다. 500W, 300W로 낮출 수도 있고요. 4kW, 5kW로 높여서 제작도 가능합니다. 필요하신 사양에 따라서 얼마든지 맞춰서 쓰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달팽이 히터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